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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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예수님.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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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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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 다시 유치부실에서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며 예배 드리는 아이들을 축복해 주시고 유치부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멘.
할렐루야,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첫 번째, 두 번째 초의 의미가 어떤 거였는지 기억나나요? 첫 번째는 소망, 두 번째는 평화, 세 번째는 기쁨이에요. 기쁨의 초의 의미는 가장 귀한 선물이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해요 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 말씀을 주시는지 오늘도 기대하면서 자, 다 같이 눈을 번쩍, 귀를 쫑긋 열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말씀 속으로 쏙. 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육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셀라. 시편 육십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예요. 우리 친구들은 누군가를 도와준 적이 있죠? 여기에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분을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맞아요. 짐을 같이 들어주면 돼요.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맞아요. 같이 조립해 주어요. 자, 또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맞아요. 같이 물건을 주어요. 이렇게 도와주면 일을 쉽게 할 수 있고 서로 마음을 나눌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나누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돕기를 원하세요. 이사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시는지 함께 나눠봐요. 웃시야라는 왕이 죽던 해에 하나님께서는 성전에 있던 이사야에게 나타나셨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서로를 불렀어요. 천사들이 찬양한 그곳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계셨어요. 이사야는 하나님을 보자마자 깜짝 놀라 어이쿠, 큰일 났다. 내가 왕이신 하나님을 내 눈으로 보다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라고 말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며 이사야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게 되었어요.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입니다. 또한 입술이 더러운 사람들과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러운 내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다니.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서 죄로 인해 두렵고 부끄러웠어요. 그러자 천사가 이사야의 입술에 숯을 대었어요. 보아라, 이 숯이 네 입술에 닿았으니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 것인가 라고 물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일할 사람을 찾으셨어요. 그때 이사야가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제가 할게요 라고 대답했어요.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이사야는 순종했어요.
지난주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돌아와 순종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 기울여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혼내시기로 결정하셨어요. 하나님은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이사야를 부르셨어요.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전하라. 너는 이스라엘의 귀를 닫고 그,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 듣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라. 혹시 그들이 깨닫고 내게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걱정된다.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을 보시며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그들이 듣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사야는 하나님, 언제까지 전해야 할까요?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람들이 다 멸망하여 사라질 때까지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대답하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사라지게 할 계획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이사야를 부르시고 이사야의 죄까지도 깨끗하게 씻어주셨어요. 이렇게 용서해 주신, 용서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죄에 빠진 사람을 부르시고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찾고 부르고 계신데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를 쫑긋하고 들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네, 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씩씩하게 대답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대답할 준비 됐죠? 그럼 우리 마음을 모아서 두 손을 모아 기도드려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대림절 셋째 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기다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드렸던 그 마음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께 드려요. 주님께 드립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드렸던 그 마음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께 드려요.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기쁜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탄생하신 날, 우리에게 새 소망 주시려 이 땅에 오신 날, 목소리 높여 주님 찬양, 손 높이 들고 주께 경배, 영광의 노래 가득해요. 평화의 마음 가득해요.